안녕하세요, 날씨입니다. 오늘은 건축 배틀을 해볼 건데요. 이게 1등 하면은 며칠 동안 OP를 준다 그러고, 2등은 50%, 3등은 무료고, 꼴등은 벌칙이 있답니다. 아마 꼴등은 하루 동안 밴인 듯 한데요. 일단 저는 벽돌로 일단 짓기로 했습니다. 원래 묘목을 하려고 했는데 묘목을 딴 사람이 너무 많이 하니까 일단 철문을 무조건 해야 되고, 철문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일단 전 평범한 걸 해도 이길 것 같기 때문에 이런 건 뭐 멋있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색깔이 멋있지가 않고 똑같지 않으니까 그냥 그래도 이런 게 좀 나아요. 그렇고요. 나름 개성 있게 똥 싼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일단 맞다, 여기도 일단 전 크기도 크게 만들고 옥상 그냥 아파트 만들어 버릴까? 일단 겉들이면 테두리만 대충 잡으면 될 듯. 나왔죠. 특이하게 일단 신사 규정을 하나 좀, 지하도 만들어야겠다. 지하. 일단 마지막은 일단 위에는 일단 바닥부터 일단 메꾸자.
저는 힘이 제일 필요 없어. 일단은 밑에는 일단 천만 목재로 깔고, 일단은 제대로부터 잡는 게 더 빠르겠다. 일단 전 지하까지 할 것 같기 때문에 너무 좁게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이 정도? 딴 사람들은 더 적게 하는 거. 아까 큐트나미님 봤어요? 진짜 막 양털로 하는데 개작아. 진짜. 일단 테두리는 다 잡아놨고, 이제는 뭐야? 천장 높이는 일단 정하고요. 근데 아, 왜 제다 적게 하고 자기 얼굴 하려고 모나민같이 생긴 게. 일단 그럼 바닥도 그러면 이걸로 좀 이렇게만 해놓자. 이렇게니까 아니, 여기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이게 그 벽이고, 일단은 이거 그 비밀 창고가 일단 밑층 일단 나중에 알아서 할 거고, 진짜 뒤에 또 덮으실 거기 때문에 잔디블럭으로 해도 됩니다. 일단 바닥이 좀 작기 때문에 이게 평지맵이라서 작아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진짜 다 완성되면 멋있으면서 좀 그런 거 좀 간지나는 거보다는 편안한 그런 거 있잖아. 지금 그런 느낌 될 것 같고, 다른 밑에 방은 침대나 그런 거, 가구 같은 걸 많이 넣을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니다. 일단 여기 안에서 건축물인 거. PC는 웬만하면 건축맵만 해서 참 이러면 여기가 보이니까 이렇게 눈치 있게 행동을 해야지. 진짜 아, 다리 쥐났어.